오늘은 그 어천저수지 옆에 있는 그 이루스라는 카페를 가요. 거기 가는데 사진 봤더니 그 수영장이랑 뭐 이것저것 엄청 많더라고요.
아루스?
이루스.
이루스.
이루스라는 데를 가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야.
일단 언제나 까불까불 엄청 컸어요, 진짜. 야, 어릴 때 그 꼬물꼬물했던 모습이 한 개도 없습니다.
아야, 아야, 아야. 봉순.
장난만 치자고 그냥 난리 죽이네요. 아이고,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뽀뽀해줘.
뽀뽀. 아유, 진짜 하네.
됐어.
네, 도착을 했습니다. 넌 또 안겨서 가니? 홍순. 쳐다도 안 보네.
진동벨 알려드릴게요.
네.
근데 되게 쫄았는데?
아유, 왜 이렇게 쫄아 있냐? 이거 평, 야, 너 평상시대로 해.
집 앞에서 무는 거랑 다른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쫄아 있어, 얘가.
왜 그래 너?
야, <laughs> 저 왜 낯설게 왜 그래?
뭐야, 왜 이래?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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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래? 집에서, 집에서는 그렇게 저기 하더니. 아, 좋다, 여기. 나 이거 강아지 이뻐, 이거 봐봐. 여기 보면은 엄청 이뻐. 안녕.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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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인사해. 안녕. 아유, 귀여워. 이 종이 뭐예요?
홈이에요.
아, 또 연행이야? 풀어놔봐.
놀아라.
얘 좀 먹을까 봐갖고.
봉순!
야, 야, 던진다. 허이! 들어가, 물어! 줘!
가자!
줘!
가자!
줘! 에, 에? 뭐하는 짓이야? 뭐야, 너? 응? 재밌, 재밌나봐. 야, 하나 사야겠다. 소리 나는 거.
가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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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피리를 부는데?
앉아! 앉아. 자.
어우, 얘는 뭘 먹어도 전투적으로 먹어. 어휴, 흘리지 말고. 에? 밥을 늘 전투적으로 먹네, 이렇게. 내려놔. 아니야, 내려놓으면 안 되겠구나.
코박.
엄청 잘 먹네. 눈 감고 먹지. <laughs> 눈을 왜 감는 거야?
음미 중.
아유, 좀 하나 더 갖고 왔어야 되나? 다 먹겠는데?
되게 잘 나온다.
일단 떡볶이 튀김이 나왔어요. 아직 음료는 아직 안 나왔고, 음료 나오면 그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벌러덩 벌러덩 하는데 좋아서. 야, 넌 여기가 오늘이 마지막이야. 이제 못 와. <laughs> 어,
처음이자 마지막 애견 카페.
어, 미안해.
여기가 육, 육 킬로미터까지인데 다행히 오 점 구구 킬로미터더라고요.
태어나서 처음 애견 카페 온 거잖아요.
<laughs> 처음 온 건데.
아, 처음이에요?
예.
아, 그래.
처음 온 건데 마지막이야 이제.
야, 딴 데 가면은 큰 애들 있어.
그래도 치, 치이지 않을까요 거기서?
음, 아무래도 애기니까.
근데 거기 가야지.
응, 그래야지. 예.
놀자 그러네.
놀, 놀자 그러는데 이 친구는 이제 귀찮고, 어, 관심은 가는데 귀찮고.
오, 등치 차이 봐. 발 크기 봐. 와.
발 봐봐, 발 크기.
성격은 진짜 좋다.
예, 엄청 좋아요, 사람.
도망.
<laughs> 무서워, 무서워. <laughs>
아니야.
너 이거 야, 저, 화났네, 화났.
자꾸 까불어서 너무
야, 너 귀찮게 하니까 그러잖아. <laughs> 무서웠어? <laughs> 가자. 네, 여기는 일 층이고요. 이렇게 크, 넓게
양배는 웃기나요?
이렇게 있고, 수영장, 대망의 수영장. 과연 뽕순이가 얼마큼 탈 수 있을지. 나봐, 나봐, 나봐. 하네, 하네, 하네.
못하네.
못해, 못해. 저 쉬워, 쉬워.
못하네.
야, 여러분,
수영 못해.
뽕순이가 수영을 못해요. <laughs> 바보예요. 일로와, 이거 해.
가만히 있어.
뽕순이는 수영 못하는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보자.
아, 됐다. 잘하네 이제. 어, 이제 잘하네. 이쪽으로 와. 뽕순이 이쪽, 이쪽. 아빠, 아빠. 일로, 일로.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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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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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 잡아줘. 어. 더 놀래? 시원해? 나오고 싶어? 나오고 싶은가? 나오고 싶은가 보다. 꺼내줘?
패대기. 마지막에 풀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뽕순 일로 와봐. 뽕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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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줘, 아빠 줘. 어이, 잘했어. 우리 갔다 왔는데 지금 어 일단 다른 강아지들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뽕순이가 너무 어리니까 너무 막 텐션이 높아가고 막 달려드는데 다른 강아지들은 귀찮아해요. 그래서 오늘도 뽕순이는 혼자 놀았고 어 많이 혼나고, 그리고 결정적인 거, 뽕순이는 <laughs> 수영을 할 줄 몰라요.
몇 번 혼났지, 강아지들한테.
실상 그 여기 실내 조그맣게 간이 수영장이 있어서 넣어봤는데 수영을 할 줄 몰라요. 물을 좋아하긴 하는데
아직 체력도 안 되고.
어 벌써 뻗, 뻗었어요 지금. 뻗어서 예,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집에 가고 있어요.
개뻗음.
안녕.